트럼프발 무역 전쟁에 안전자산으로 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품귀 현상이 빚어지는 금 말고도 달러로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달러로 저축하는 예금이 인기라고 합니다. 김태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금값이 치솟으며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을 사고 싶어도 살 수 없게 되자 안전자산 중 하나인 달러로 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는데요. 장롱 속에 잠자고 있는 달러 여윳돈을 저축하듯 차곡차곡 넣어두면 되는 외환 예금 통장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작게는 1,000원에서 많게는 1,000만 원까지 예금을 달러로 바꿔 저축해둘 수 있습니다. 원금과 이자를 원화로 바꿔 환차익을 노릴 수 있고 미국 금리를 기준으로 해 원화 통장보다 금리가 1%포인트 정도 높은 게 장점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400원대까지 오르고 투자 수요까지 몰리면서 달러 예금 잔액은 98조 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2년 중 최고치인데 환율이 1,240원대였던 2년 전보다 원화 환산 잔액은 14조 원이나 늘었습니다. 미국발 경제 불확실성에 안전자산 선호도가 높아진 가운데 금 품귀 현상이 벌어지자 대체 투자 상품으로 시중 자금이 몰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미 국채로 몰려갈 것이고 이게 달러 강세를 유발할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되기 때문에 달러 예금으로 투자 자금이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달러 예금의 경우 달러를 살 때와 팔 때 붙는 환전 수수료가 있고 환율이 가입 시점보다 떨어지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태우입니다.